네, 오늘 근황 토크는 제가 요즘 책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쏟아내고 있어요. 거의 일주일에 한 권씩 제가 지금도 원고를 또 쓰고 있는데, 어, 그렇게 이제 왜 도대체 책을 이렇게 갑자기 많이 쓰느냐, 그리고 도대체 어떻게 쓰느냐, 이제 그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<laughs> 네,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아, 일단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그 이제 처음 출간 책이란 걸 접하고 이제 베스트셀러가 되고 막 이러면서 출판 관계자분들과 막 이게 미팅이 많아지다가 그 십여 년 전에 제가 들었던 얘기가 그 당시에 미국이나 이런 서구권에서 베스트셀러를 만들 때 베스트셀러 작가가 책을 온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쓰지 않는다, 이런 얘기를 처음 들었어요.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. 무슨 얘기인가 <laughs> 들어봤더니 어, 그, 어, 그 작가가, 그 서양의 베스트셀러 작가들은 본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딱 쓰는 게 아니라 본인 밑에 여러 작가들, 그러니까 어시스턴트 작가들이 주변 그 밑에 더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쭉 글을 쓰면 그 메인 작가는 그, 어, 글들을 취합하고, 어, 그 조립, 어, 뭐랄까, 이렇게 편집하고 그래가지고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죠. 약간 <laughs> 저는 이 얘기 듣고 오, 이게 뭐야 이랬거든요. 근데 쉽게 생각하면 그 만화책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. 우리 그 어렸을 때, 우리 어렸을 때 만화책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돌아온가 떠돌이 까치마 이런. <laughs> 근데 그 만화책이 그, 그 작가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 만화의 모든 걸 다 그리는 게 아니잖아요. 뭐 핵심이 되는 장면이라든지 주인공이라든지 요 정도만 그리고 나머지 배경이라든지 주변 뭐 사물이라든지 이거는 그 같이 일하는 문하생들이라 그러죠. 그렇죠. 그 사람들이 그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게 취합돼 가지고 하나, 한 권의 만화책이 되는 거죠. 어, 예, 맞아요. 이제 책도 그런 거죠. 아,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얘기를 듣고 어, 이렇게, 아, 이런 세상이 있구나. 음, 그럼 깜-, 깜짝 놀라기도 하고 또 그런가 보다 이랬는데 그, 그 사람들이 또 모여서 마냥 영감을 받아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그 많은 작가들이 모여서 아, 그 당시에 뭐 미국이면 미국, 뭐 영국이면 영국, 거기에 유행하는 트렌디한 단어라든지 어떤 감정이라든지 어떤 문장이라든지 이런 걸 다 수집해가지고 그걸 조합해서 책을 쓴, 만든다는 거예요. 와, 이건 또 뭐야? <laughs> 그렇죠? 근데 저는 그 얘기를 예전에 들어봤고, 아, 이런 식으로도 책을 쓰는구나. 그래서 베스트셀러가 어마어마하게 팔리고, 어, 되는, 잘 되는구나. 이제 요걸 알았었죠.
그리고 제가 어, 지금 이제 제가 집에서 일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집 다락방, <laughs> 다락 스튜디오. 한쪽은 스튜디오처럼 이렇게 해놓고 한쪽은 제가 사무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제가 집에 다락방에서 지금 다락 스튜디오에서 일하고 있는데, 제가 이렇게 집에서 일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 홈 오피스를 차려놓고 일하다 보니까 출퇴근 시간이 극단적으로 줄었어요. 제가 그 김포의 심리상담센터하고 어, 거기에 출퇴근할 때는 제가 서울 청량리에서 출퇴근했거든요. 그러니까 출근 시간 거의 두 시간, 퇴근 시간 거의 두 시간 해가지고 하루에 네 시간 왕복 <laughs> 출퇴근 시간으로 네 시간을 썼어요, 날마다. 그리고 어, 이제 주말마다 시골 내려와야 되니까 서울에서 이제 여기 담양 오는 데까지 뭐 다섯, 여섯 시간, 왕복하면 열두 시간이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모든 시간이 다 세이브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대충 따져봐도 하루에 저는 여섯 시간의 시간, 기존에 일했던 것보다 지금 이제 홈 오피스에서 일하는 게 하루에 여섯 시간씩 저한테는 공짜로 생긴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요즘 어마어마한 원고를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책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, 그러다가 제가 십여 년 전에 아, 그렇게 쓰는 방법이 있었지? 어, 요거를 제가 다시 끄집어내서 제가 지-, 지금 실천해보고 있어요. 뭐 모임에서 가끔 제가 이 얘기도 이제 어, 몇몇 분들께도 해드렸는데, 그래서 제가 지금 책을 거의 일주일에 하나씩 쓸 수 있는 것도, 어, 시간도 일단 생겼고, 그 다음에 과거에 했던 방법을 막 적용해보고 있는 단계라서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제가, 어, 이런 이런 책들을 써야지 준비해 놓은 거를 그 방식을 적용해서 해보고 있어요. 키워드를 뽑아가지고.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온 책이 이거예요. 이, 요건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것 같은데, 그래서 픽션, 완전 픽션. 사십 년 만에 충격 고백, 나는 유에프오를 보았다. 이, 이건 제가 본 게 아니라 진짜 그 키워드만 가지고 제가 픽션의 글을 하나 썼고, 요거는 에세이처럼 쓴 거예요. 소설처럼 쓴 게 아니라 에세이처럼 써봤어요. 이게 처음으로 이렇게 해봤는데, 어, 어, 이게 되네? 였어요. <laughs> 이 책에 들어간 단어는, 어, 작년에 구글 검색 중에서 좀 특이한 게 유에프오 검색이 많아진다 그래서 그 관련된 단어들을 쫙 뽑아가지고 한 이백, 일 위부터 이백 위 월, 월별로 막 뽑아가지고 그거를 우리 랜덤 세 단어 하듯이 이리저리 짜가지고 <laughs> 만든 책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, 이게 문학적으로는, 어, 가치 없어요. <laughs> 그냥 조합해서 만들어 본 책이에요. 이, 이 책이 과연 만들어지느냐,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. 그래서 되니, 해보니까 어라? <laughs> 되네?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 다음 프로젝트를 한번 해봅니다. 요 다음에 그 다음 뭐 해봤냐면, 그 다음 또 키워드가 이천이십 이십 년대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검색된 키워드 중에서 많은 게 엠지 관련된 거예요. 근데 엠지 관련된 것 중에서도 주로 정신건강이랄까? 그러니까 멘탈 문제. 그래서 그걸 또 그 단어들을 쫙 모아봤어요. 그래서 그 단어들을 조합해가지고 만든 책이 이거예요. 아, 잘 안 보이시죠? 엠지세대 건강 고민 열 가지 꿀팁으로 갓생 살기. 갓생이란 단어가 저는 어색한 단어인데 그 <laughs> 키워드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에 있어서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. 그렇죠? 이것도 오로지 키워드로만 쓴 책이에요. 그러니까 제 뭐랄까 제 영감이랄까 <laughs> 문학적인 이런 게 아니라, 아, 요즘 이 키워드가 인기 있구나 라는 걸 싹 모아가지고 그걸로 마치 랜덤 세 단어처럼 랜덤 이백 단어를 <laughs> 가지고 어, 다 그 짜 맞춰서 그 이런 글을 쓴 거죠. 그래서 또 써봤더니 어라? 이것도 되네? <laughs> 였어요. 그, 그닥 그 이상하지 않았어요. 물론 매끄럽지 않은 문장들은 중간에 있어요. 이거는 우리 랜덤 세 단어 연습하는 사람들은 <laughs> 이걸 찾아낼 수 있어. 아, 이 단어를 집어넣으려고 <laughs> 됐구나. 근데 보통 그냥 그런 개념이 없이 보면은 오, 그냥 뭐 그, 그저 그런, 그러니까 완전 웰메이드 책은 아니에요. 이 <laughs> 웰메이드가 아니라 이런 시, 실험이, 이렇게 책을 쓰는 실험이 되네? 라고 해서 두 번째 만든 게 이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 픽션, 픽션 <laughs> 에세이와 <clears throat> 이 엠지세대 갓생살기 이거 두 개를 딱 해보고 된다, 가능성을 느꼈어요. 제가 그래서 그 다음 쓴 게 있어요. 이게 지금 일주일 안에 일어날 때 제가 그래서 그 다음 쓴 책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. 은퇴 후, 은퇴 후 우울증 다스리기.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써보고 싶었던 책이에요. 왜냐면 이제 저희 뭐 부모님도 그러고 가족분들 중에서도 특히 남자분들이 은퇴 후 우울증을 정말 심하게 앓으셨고 그런 분들이 많고 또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많아서 이, 어, 요 내용은 제가 책으로 정리해야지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러면 이거 해볼까? 그러니까 물론 이 두 개는 저의 의도와 별 상관없이 단어의 조합으로 짜맞춰서 된 거고, 요거는 제가 의도한 거예요. 이 내용을 쓰고 싶다. 이 내용의 책은 만들고 싶다. 근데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 똑같이 키워드를 쫙 뽑아가지고 그렇게 또 글을 썼어요. 그러니까 글 쓰는 또 다른 방법을 제가 터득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또 그, 그 이제 제 본래 의도를 담고 이제 이런 랜덤 세 단어처럼 막 십 분에 막 글 쓰고, 그 제가 그걸 조각조각 조각 모아가지고 이렇게 책을 만들었는데, 어, 이 책 낼 때 솔직히 조금, 하, 자신이 조금 없었어요. 어, <laughs> 어, 이, 이게 진짜 될까? 이미 이 두 권으로 검증을 했는데, 이 두 권으로 <laughs> 검증했는데, 진짜 이제 내 의도를 담아서 이렇게 글을 쓰면 이, 이게 책이 진짜 될까? 조금 제가 와, 약간 의구심이 있어서 이 책의 저자는 제가 아니라, 제가 이창욱 이렇게 쓴 게 아니라 한국 마인드케어 연구소 저희 그냥 회사로 뒀어요. 저희 연구소 이름으로 해서 딱 내서 책을 제가 받아보고 딱 열었는데, 와, 된다. <laughs> 이거 된다. 그래서 제가 더 확신을 얻었습니다. 아, 이렇게 책을 써도 되는구나. 그러니까 기존에는 제가 이 전까지는 뭐 동화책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영감이 딱 떠오른다거나, 아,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다, 이걸 써봐야겠다, 이런 교훈을 담아야겠다, 이렇게 해서 시작했는데, 이제 제가 글 쓰는 방법이 조금 달라졌어요. 그게 아니라 그냥 어떤 분야가 있으면 뭐 영감이나 생각을 깊이 하는 게 아니라 관련 키워드를 먼저 뽑아요. <laughs> 이것과 관련된 은퇴 후 우울증 관련된 키워드를 먼저 한 백여 개, 이백여 개를 쫙 뽑아가지고 그걸 조합해서 목차를 만들고, 그 목차에서 또 그 키워드를 집어넣어가지고 우리 십 분씩 글 쓰지, 저도, 저도 실제로 이 원고 쓸 때 한 십 분, 십오 분씩 쓰거든요. 그래서 그 조각조각 된 글들을 다 모아가지고 책을 만든 거예요. 그랬더니 분량도 많아지고, 이거 몇 페이지지? 거의 백구십 페이지, 이백 페이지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걸 일주일도 안 돼서 썼어요. 키워드를 쓰니까 너무 쉽게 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책 받아보고 이제 저의 그 확신은 거의 백 퍼센트가 된 거예요. 아, 이렇게 글 써도 된다 라고 해서 그 다음 제가 썼던 게 요거예요. 어, 마법처럼 빛나는 당신을 위한 일기쓰기. 일기쓰기 방법. 이것도 제가 모임 때 몇 번씩 좀 가끔 말씀드렸는데, 일기는 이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 해가지고 그거를 좀 더 정리했어요. 그래서 뭐 bullet journal 같은 거, 그 사용 어떻게 쓰는지 그런 걸 또 담았고, 이건 오롯이 제 의도로 쓰고, 어, 키워드로 해서 만들었는데 이것도 잘 됐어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조각조각 너무 글을 쓰다 보니까 요건 너무, 너무 급히 내느라 교정을 제대로 못 봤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다시 이렇게 교정 보고 막 낙서하고 난리가 났죠. <laughs> 그래서 이거 지금 제가 이번 주 중에, 이번 주 오늘 내일 중으로 이거 교정해가지고 다시 원고 수정할 텐데, 아직 사지 마세요. <laughs> 아직 이거 아직 사시면 안 돼. 교정 아직 안 봤으니까.
어, 아, 그 책은 구매, <laughs> 구매하지 마세요. 이거 사지 마세요. 이건 테스트로 제가 한번 해본 거고, 어, 요거는 뭐 주변에 필요하시면 이건 한번 사보세요. 괜찮아요. 요건 아직 사지 마세요. 교정 안 봤어요. <laughs> 근데 이거 보-, 이 책도 나, 어, 제가 받아보고, 야, 예, 이제 확신이, 백 퍼센트의 확신이 자신감으로 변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동안 묵혀왔던 책을 또 하나 원고를 급히 썼습니다. 급히 썼다기보단 이제 이런 방식으로 글을 썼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. 은둔형 외톨이. 그때 제가 <laughs> 제목, 제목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제가 여쭤봤죠. 은둔형 외톨이 대한민국 생존 보고서, 내 아이가 위험하다. 아, 요 책은 거의 사춘기 쇼크 투 같은 느낌이에요. 은둔형 외톨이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원인을 제가 경제 성장의 부작용부터 시작해서 쭉 풀어낸 거예요. 그래서 어, 비단 뭐 부모의 양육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왜 은둔형 외톨이가 많아지는지, 그 다음에 일본의 은둔형 외톨이랑 한국의 은둔형 외톨이는 어떻게 다른지 이것도 있고, 어, 양육 방식이 잘못되면 어떻게 은둔형 외톨이가 되는지, 그리고 또 사회가 어떻게 하면은 은둔형 외톨이를 양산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도 어, 넣어놨습니다. 아, 근데 이, 요거 아직 사지 마세요. 이것도 제가 아직 교정 안 봤어요. <laughs> 저 이거 교정 다 보고 이거 봐야 돼요. 제가 지금 너무 할 일이 많아요. 저 원고도 쓰고 교정도 하고 강의도 찍고 강의도 다녀오고 <laughs> 지금 이러고 있어요, 날마다. 아, 그래서, 어, 요 두 책은 제가 교정 다 보고 최종 원고가 말끔하게 나오면, 어, 그때 제가 그 단톡방에 <laughs> 혹시 필요하신 분 여기서, 음, 구매하시면 됩니다. 이제 그때 구매하세요. 지금 아직, 아직 완성된 책이 아니에요. 네. 그래서 아, 요렇게 제가 지금 거의 일주일에 한 권씩 쓰는 책들, 이, 요거 지금 이월 말 삼월 들어서 쓴 책인데 <laughs> 어, 어떻게 생활하고 있고 또 새로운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다는 걸 네, <laughs> 공개해드리고요. 어찌 보면 이게 제, 제 지금 글 쓰는 비법이에요. <laughs> 어, 영감이라기보단 키워드를 쓴다 하니까 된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여러분 한번 해보시고, 어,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도, 어, 궁극적으로는 아, 그, 그 든든한 기반이 됐던 건 랜덤 세 단어 글쓰기를 저는 이제 제가 호스트 입장이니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진짜 도움이 됩니다. 진짜 됩니다. 어차피 뭐 맞춤법, 맞춤법 좀 틀리고 이거는 그 맞춤법 검사기 돌리면 되는 거고, 중요한 건 이제 글을 쓰느냐 안 쓰느냐잖아요. 이제 맞춤법이나 뭐 그 문법을 검사하더라도 글이 있어야 검사를 하는 건데, 이게 뭐라도 해야지 <laughs> 랜덤 세 단어를 쓰든 자연스럽게 글쓰기를 하든 뭘 써놔야지 그걸 가지고 글을 쓰는 건데, 그거 없으면 할 것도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좀 이제 어느 정도 새학기도 되, 되고 날도 좀 풀렸으니까 좀 글쓰기도 참여해 보시고 <laughs> 네, 이렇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